깊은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음성. 내 사랑하는 자녀여, 두려워 말라. 네 발을 굳게 하리라. 이 말씀은 잠언 삼 대 이십사의 약속으로 모든 두려움과 불안 위에 선 하나님의 권위를 선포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창세 전부터 당신을 아시고 부르신 아버지의 목소리가 지금 당신에게 들려옵니다. 어두운 숲속 홀로 서 있는 한 사람. 발 아래는 진흙탕으로 발걸음마다 빠져들 것 같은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이곳은 어디인가? 하는 외로운 질문이 메아리칩니다. 이 장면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경험한 영적 고립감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이 고독 속에서도 당신을 부르시는 그 음성을 기억하십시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며 거센 비와 천둥이 몰아칩니다. 쓰러질 것 같은 바람 속에서 인간의 연약함이 드러납니다. 나는 버텨낼 힘이 없다는 절규는 우리의 무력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잠언 삼백이십오는 이런 폭풍 속에서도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위험은 폭풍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맞서는 우리의 자만이기 때문입니다. 주저앉은 채 흙탕물을 바라보며 흘리는 고백. 아버지, 나는 혼자입니다. 이 간단한 기도는 의존의 시작입니다. 잠언 삼백이십육은 여호와는 네가 의뢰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강하심이 드러납니다. 진흙 속에 비친 희미한 빛은 아직 오지 않은 응답을 암시합니다. 하늘에서 금빛 글자들이 내려오며 잠언 삼 대 이십삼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네 발을 굳게 하리라. 이 계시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신적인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흔들리는 진흙 위에 서게 할 단단한 바위가 됩니다. 이 빛은 어둠을 밝힐 뿐 아니라 당신의 정체성을 다시 일깨웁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을. 진흙 속에서 단단한 바위가 솟아오릅니다. 비로소 발을 디딜 수 있는 기반이 생긴 것입니다. 잠언 삼백이십사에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않으리라는 약속이 시각적으로 구현되는 순간입니다. 이 바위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을 상징합니다. 당신이 흔들릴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제 서서히 일어설 때입니다. 천천히 고개를 들어 빛을 응시하는 인물. 아버지가 여기 계시다는 깨달음이 눈빛에 번집니다. 잠언 삼백이십육은 여호와께서 네 발을 지켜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시리라고 말합니다. 두려움의 근원은 상황이 아니라 아버지로부터의 분리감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고아가 아니라 왕의 자녀라는 진리를 눈앞에서 확인합니다. 폭풍이 멈추고 숲이 평화를 되찾습니다. 새소리가 들리고 푸른빛이 스며듭니다.
잠언 삼백이십사에 평안하게 누리리라는 약속이 현실이 된 순간입니다. 그러나 이 평안은 단지 외부 환경의 변화가 아닙니다. 아버지 안에 거하는 영혼의 근본적 안정입니다. 당신이 누리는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인물이 광채 속으로 걸어가 거대한 품에 안깁니다. 너는 영원히 내 것이라는 선포가 모든 공간을 메웁니다. 잠언 전체가 증언하는 최종적 진리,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완성됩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이제 영원히 확정되었습니다. 아버지의 품은 모든 두려움을 잠재우고 참된 평안을 주는 영원한 안식처입니다. 초기에 암흑 화면으로 돌아오지만 이제는 미세한 빛의 맥동이 느껴집니다. 네 걸음이 곤란하지 아니하리라. 음성이 다시 울려 퍼집니다. 이것은 종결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선언입니다. 당신의 모든 여정에 동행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이 다시 확인됩니다. 오늘 당신이 서 있는 그곳에서 이 약속을 붙잡으십시오.